수직 수평 팔 톤 그 레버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육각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. 그걸 풀어주세요. 일단 방향은 열두 시, 여섯 시 방향에 있는 걸 열두 시 방까지 올려줘야 됩니다. 예, 저렇게 틀어갖고 완전히 여기 옆에 세 시 방향까지 완전히 돌리신 다음에 다시 열두 시 방향까지 하십시오. 그래야 볼트가 잘 맞습니다. 완전히 안 돌려주면 볼트가 잘 안 맞습니다. 저런 식으로 볼, 너트, 육각 볼트를 완전히 꽉 조여 주십시오. 그 다음에 핸들을 조립합니다. 방향은 날 있는 방향으로 맞추시고 어느 정도 맞았으면 저 너트를 꽉 조여서 고정을 시킵니다. 안 움직이게. 그 다음에 한번 앞으로 뒤로 움직이는 거 확인하시고요. 잘 움직이면은 피스톤 실린더를 뒤로 완전히 빼줍니다. 저 볼트, 음, 그 국화 볼트를 완전히 풀어주신 다음에 뒤로 완전히 빼줍니다.
나비, 나비, 나비.
저렇게 실린더를 완전히 뺐으면은 국화 볼트를 다시 꽉 조여줍니다. 국화 볼트를 저렇게 완전히 조이셨으면 이제 전기 코드를 꽂습니다. 꼭 꽂으셨으면은 기름 탱크에 있는 거 오, 육 회 정도 열어줍니다. 공기 좀, 공기가 새 나가야 됩니다. 예, 열어주세요. 스위치를 넣어보세요. 그 다음에 앞으로 누르면 앞으로 갑니다. 앞으로 가고 뒤로 빼주십시오. 뒤로 하면은 뒤로 후진합니다. 그러고 나서 요 사이에다 이제 장작을 놓고 사용하시면은 됩니다.